감동 먹으러 감동 먹어버린 거라 가지고.
아, 노란 것들이 딱 이렇게 녹아버려.
이야, 싹 없어져 버려. 그냥 이게.
싹 없어져 버려가지고.
아, 내가 몇 군데 영양제 써봐도 이렇게
네.
빨리 빨리 효과 나타나는.
직접 피부로 느끼기 빨리 효과가 나타나는 걸 처음 봤어요. 아, 딱 전에 3일 만에 와 보니까 기가 막히게 이거 뭐 완전히 달라졌어요.
그러면 지금 1회만 사용하셨나요?
예. 예, 지금 딱 이래.
살포가?
예.
때는 예,
아,
이래 사용했는데
빛나, 빛나, 빛나.
딱 1회만 쳐셨는데
응.
딱 이래 맞췄어요.
지금 3일 후에 잎의 변화가 이렇게 금방
예.
예, 이것이
왔다.
3일 후지, 3일.
28일 날, 28일 날 3월 28일 날 쳤거든요.
네. 네네.
근데 4월 1일 날 딱 와보니까 딱 틀려요.
네.
이렇게 볼 때보단 이렇게 하니까 햇빛이 딱 받아들이니까
아,
빛이 나, 빛이 나.
이것이
<laughs>
그렇죠.
이파리가 빛이 나더라고요.
코팅이 되니까.
예, 코팅이 되니까
예. 그때.
네네네.
빛나더라고요. 꽃이 알아지더라고.
꽃부터 틀려, 꽃부터.
꽃이 막
꽃부터.
예, 꽃이 길어, 길어, 길어.
봉글봉글봉글 꽃이 가는데 진짜 따고 싶어.
물물물. <laughs> 이런. 그래가지고 이게, 내가 이거 쳐서 얘기해도
아, 그렇구나.
네.
처음 듣는 사람, 뭐, 그럴 리가 없다.
네네네.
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. 그래서, 나 지금까지 뭐 각종 영양제들 많이 써봤는데, 확, 육안으로 탁 튀어나기
아,
그거는
못 나는 걸 처음 봤지.
아, 그러셨어요.
내가 지금까지 농사
예,
예.
지면서도, 농사도 막 오래됐지만은,
완전 속도가 빨라.
그러니까 일에 치셔서 그런 변화가 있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, 예.
신기하지, 신기해요.
이거 한 번 더 치면은 이거 더 이런 이파리 더
우리 농가에서 우리 집사람 보고도 얘기를 하는데, 자, 이 신기하다.
네.
앞머리 봐도 이렇게 신기할 건 처음이다.
아,
그래서 이제, 이건 봄수나니까, 이거 그때 피프티 뿌리놓으니까 이파리가 항상 지탱하는 거야, 시커멓게.
예, 예.
뭐 달리는 것도 좀 엄청나게 달렸어요, 지금.
아,
상인 노란반에, 이야, 이거 어디 달려도 다 열매가 일정하고, 크기도 좋고, 걔는 400g, 최고쾅 400g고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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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200g 이상인데, 이건 거의 상품이다, 이거 다.
아, 그럼, 예, 예.
예.
그래, <laughs> 예, 예.
착색도 잘 되고, 양, 없어. 미강이 이 정도 달리면 이거 엄청나게 많이 달린 거라, 이거.
아, 음,
이 남에서. 버티는 거라, 이 남이 버티는 거야. 이렇게 달리면 그냥, 이거 이렇게 달려도 이파리가 없어, 이거 뭐. 아니, 너무 많이 달린 거라, 실지가.
야,
경에도 안 떨어져 쓰게 벌러지지 아니고. <laughs>
이렇게 많이 달린 거는 뭐야, 궁천이나 뭐, <laughs> 그런 거 달린 것처럼 다, 예, 달려.
맞아, 맞아. 놀라는 거라, 사람들이. 이야, 이거 원리 다 벌러져 버린 것인데, 끝만 남은 사람이 하우다게.